자, 308에 1번 해줄게. 지금 보면은 0,1이 있고 0,1이 있고 A 0,1. 자, 그다음 2, 마이너스 2가 있다. 뭐 이렇게 있다 칠까? B. 그리고 y좌표가 3이면서 y좌표가 3이면서 자, y좌표 이렇게 3이면서 이 선 어딘가에 이제 점이 하나 있는 거지. C가. 어쨌든 어딘가라고 하면 어쨌든 선분 A, B가 있고 뭐 여기 점이 뭐 이렇게 있다. 그럼 이렇게 삼각형이 재서 얘 넓이가 몇이 나와야 돼? 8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AB의 길이를 먼저 구할 거야. 그래서 밑변을 정하자고. 그러면 X의 차이가 2니까 제곱하면 4고 Y의 차이가 3이니까 제곱하면 9니까 그러니까 루트 13이 나오겠네. 루트 13 맞나? 다시 한번 확인할게. 아, 맞지. 루트 13이 나오는데 여기 높이랑 뭔가 곱해가지고 8이 나오려면 높이는 몇이 나와야 되냐면 루트 13분의 16이 나오면 루트 13이랑 딱 곱한 다음에 반 나눠서 8이 딱 나오겠지. 그래서 높이가 바로 이 길이가 나와준다고 생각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렇게 할 거야. AB를 조금 연장해서 직선 AB를 식을 구해. 식을 구해서 이제 어딘가 K, 3에서 뭐냐 이거 K, 3에서 거리를 재서 그게 바로 루트 13분의 16이 나오게 하는 거지. 직선 AB를 만들면 그 x 증가량 2고 y 증가량 마이너스 3이니까 y는 2분의 마이너스 3 이렇게 해주고서 그 y절편 1이니까 그냥 이렇게 쓰자. 맞지? 맞지? 이렇게 써주고, 그럼 이걸 한쪽으로 넘겨. 넘기면 3x 플러스 2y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되겠네. 2를 다 곱한 다음에 넘기면, 그럼 이거를 k, 3에서 거리를 재. 그럼 여기 앞에 제곱하면 루트 13분의 k랑 3을 넣으면은 3k 플러스 6 마이너스 2가 되네. 이거 절대값 씌워야겠지? 그럼 이게 루트 13분의 16이 돼야 되니까 위에가 16이랑 똑같겠지? 자, 그래서 3k 플러스 4의 절대값을 씌운 게 16이니까 풀마 16이라고 생각하면 3k가 16일 때는 12가 돼서 k는 4가 될 거고, 마이너스 16일 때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20이니까 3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3분의 20이 될 텐데, 정수 k를 구해놨으니까 답은 4라고 써주면 되는 거지. 이렇게 풀게.